집에 가는 길입니다.
걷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어.
아, 지금
제이제이랑 친구들이랑
어, 그래도 지금 좀 시원하네요.
걷지 않, 걷지 않아.
추억을 만듭니다.
난 절대 하지 않아. 괜찮아. 걷, 걷지 않아.
동영, 동영상 찍으시는 거예요?
네.
난 절대 하지 않아.
어, 어, 잠깐만.
너 팔 안 빠지겠어, 아가야?
서울역이 많이 변했네요.
아가 너 팔 빠질 것 같아.
정말.
나 팔 빠지겠다니까.
여기서 태어나고 자라고 했는데 굉장히 많이 달라졌습니다.
니 진짜 팔 빠질 것 같아. 발을 좀 따.
어어어.
오늘 친구들 만나고 다른 것보다 오늘 아침부터 비자 신체 검사를 하고 또 우리 제이제이 여권 만들고
아니 왜 팔이 안 빠질까?
예?
아니
친구들도 만나서 밥도
예.
준영이 팔이 왜 빠져? 요새 팔이 빠지지.
먹고 차도 마시고
너 진짜 팔 안 빠지겠니?
아유.
아이스크림을 먹었습니다.
그냥 이게, 어.
아빠가 맨날 이런 식으로 놀아줘가지고.
또 그리고 커피도 마시고 오늘 두 번째 모임이
얘 발에 땀은 안 돼.
아니, 떠 있는 게 제일
혜진아 지금 우리 무슨 길로 가는 거야?
첫 번째 두 번째 모임 있었는데
사백이 번 경찰.
<laughs> 아니 여기로 가야지.
<laughs> 길이 아닌 길로 얘기하다 보니까 빠져, 빠졌네요.
야, 얘 진짜 대박이야.
근데 이거 괜찮아요, 이렇게?
네, 다음에 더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.
편하게 가겠다는 시간이야. 동영상 촬영하고 있어서 말 안 돼.
아, 그러니까 팔이 괜찮나?
모든 추억이 될 시간.
팔 빠져도 이거 모른다.
코리아 바이바이.